예, 저랑 친하게 지내는 분께서 글자 따라 생각 따라 첫 번째 동영상을 보시곤 그때 용수철을 다루었죠. 방정식도 한번 다루는 것이 어떠느냐 권유를 하시네요. 그래서 이렇게 마련하게 되었어요. 방정식, 이 역사가 꽤 오래되었죠. 고대 이집트 때 지금으로부터 3650여 년 전에 이 방정식을 한 기록이 파피루스에 남아있죠. 그리고 고대 그리스 때 디오판토스라는 수학자가 방정식을 가지고 셈을 했죠. 그리고 고대 중국 한나라 때 구장산술이라는 산술책에 방정이라는 용어를 처음 썼다고 전해지죠. 그리고 방정식에서 우리가 미지수를 x라고 쓰잖아요. 그 프랑스의 수학자 르네 데카르트가 처음 그렇게 했다고 전해지지요. 그리고 equation, 이거를 방정이라고 번역한 사람이 중국 청나라 때 이선난이라고 하는 수학자라고 전해지네요. 근데 우리가 지금 방정이라고 하지 않고 방정식이라고 하잖아요. 이거는 일제강점기 때 일본으로부터 들어온 낱말이라고 전해지네요. 일본어에서 온 우리말 사전에 의하면 그렇네요. 그 사전에 방정식도 있고 항등식도 있고 그러네요. 그 방정식의 역사는 이 정도로 생략하고요. 이 방정식이라는 한자를 제가 썼는데 <clears throat> 이 방이 뭐냐? 이게 무슨 방법, 방향할 때 그 방자인데 이 방은 원래 밭을 가는 쟁기 있죠. 쟁기를 그린 상형 문자죠. 그 밭을 가는 쟁기에는 여기 왼손 잡는 데가 있고 오른손 잡는 데가 있고 이렇죠. 손잡이가 있죠. 그 왼손 오른손을 요걸 균형을 잘 맞춰야지 여기 요 쟁기가 요 쟁기 부분이잖아요. 이거 좀 칼처럼 그렸는데 쟁기 날처럼 그렸는데 그 밭을 잘 갈 수 있죠. 왼쪽 오른쪽을 잘 맞춰야. 마찬가지로 방정식도 좌변과 우변을 맞추는 거잖아요. 좌변과 우변을 맞추는 거잖아요. 응? 쟁기 왼손 오른손 요거를 균형을 잘 맞춰야 하듯이 정은 뭐냐? 요 제가 이제 뜻을 나타내는 부분을 굵게 썼거든요. 이렇게.
저 벼화자잖아요. 우리가 벼를 얼마나 우리가 수확했느냐 이렇게 따지려면은 그 수확량을 잘 헤아려야 되겠죠. 그래서 이게 헤아릴 정이라는 뜻이 있죠. 어느 정도냐 할 때 그 정자인데 헤아릴 정이라는 뜻이 있다. 그 식, 이건 뭐냐? 이거 식은 법식이라 그러는데 이게 법식. 이게 이제 무슨 법, 무슨 뭐 형법, 민법, 뭐 헌법, 뭐 이런 그런 법이 아니고 여기서는 방법 할 때 그 방식 할 때 그 식자죠. 방식. 예? 방식 식자죠. 방식. 그래서 방정식이라는 거는 한자 뜻풀이에 의하면 왼쪽과 오른쪽에 이거를 잘 맞춰서 잘 맞추어 헤아리는 방식이죠. 왼쪽과 오른쪽을 잘 헤아리는 방식이다. 이렇게 한자 뜻풀이를 할 수 있죠. 낱말풀이를 할 수 있죠.